저는 박정숙, 올해 예순일곱입니다. 삼십 년 약국을 운영하다 은퇴했죠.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뒤로는 딸 수진이가 제 전부였어요. 손녀 생일에 며칠 밤을 새워 옷을 직접 지었습니다. 생일 당일 정성스럽게 포장한 옷을 들고 딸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수진이는 반갑게 맞아줬지만 사위 민재는 어색하게 웃더군요. 어머님, 요즘엔 다 인터넷으로 주문하잖아요. 가슴 한쪽이 뜨끔했습니다. 손수 지은 옷이 구식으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식탁에 앉자 수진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다음 주는 우리끼리만 보내려고요. 민재 부모님도 오시기로 했거든요. 저는 괜찮다고 했지만 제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뒤로 주말마다 딸에게서 연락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손녀 에스엔에스를 보게 됐어요. 딸네 가족이 사위 부모님과 제주도 여행을 간 사진들이 가득했죠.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그 주말에 혼자 집에 있었어요. 딸은 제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엄마, 이번 주는 민재 어머님 생신이라 바빠요. 다음에 꼭 봐요. 저는 그저 알았다고 대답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그날 저녁 친구 명자가 제 표정을 보더니 말했죠. 정숙아, 너 너무 참는 거야. 이제 그만 내 인생 좀 살아. 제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오후가 되도록 연락이 없어 제가 먼저 전화를 걸었어요. 수진아, 오늘인데. 엄마, 죄송해요. 오늘 병원 예약이 있어서요. 다음에 꼭 챙겨드릴게요. 저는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혼자 미역국을 끓여 먹는데 눈물이 났죠. 저녁에 명자가 보낸 메시지를 열었습니다. 사위 에스엔에스를 사진이었어요. 사위네 가족이 고급 레스토랑에서 사위 부모님과 함께 샴페인을 들고 웃고 있었죠. 사진 아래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생신 축하 가족 모임. 딸은 병원에 간다고 거짓말을 한 거였어요. 저는 완전히 배제되어 있었습니다. 다음날 수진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어제 일 이해해줘요. 요즘 남편 눈치를 봐야 해서요. 제 안에서 뭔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어요. 그래, 알겠다. 이제는 나도 눈치 안 볼래. 전화를 끊고 결심했습니다. 딸네 가족 대화방을 조용히 나왔어요. 그리고 명자에게 전화를 걸었죠. 명자야, 요가 학원 같이 다녀도 될까? 저는 아침마다 요가 학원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에 제 이야기를 하고 제 감정을 표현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미뤄뒀던 제주도 여행을 예약했죠. 여행짐을 싸며 설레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로, 누군가의 장모로만 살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저 박정숙으로 살기로 했죠. 제 인생의 주인공은 저니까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